내일 모레면 3.1절 104주년이 됩니다. 대한민국의 자주독립을 국제사회와 우리 일본에게 전달했던 우리 선조들의 뜻을 이어받아 3.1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대한민국 사회가 최근 윤석열 정부에 의해서 지금까지 쌓아왔던 우리의 그 일본과의 그 일제 식민지 시대에서의 가치를 훼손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한일 관계도 중요하지만 과거 민족사에 있었던 올바른 역사관, 그리고 과거 일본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는 것이 미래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최근 일본 정부는 지난 아베 정부 이후 지속적으로 자신들의 과거 강제동원 및 위안부와 관련된 역사적 진실을 외면하고 자신들의 왜곡된 역사관을 국내외에 전달하기에 급급합니다. 이런 문제를 이제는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시점이 아닌가. 3.1절을 맞이해서 우리 민주평화국민연대 소속 의원님들이 함께 입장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인재근 의원님, 윤관석 의원님, 김정호 의원님, 그리고 윤미향 의원님, 우원식 의원님, 그다음에 위성권 의원님, 송갑석 의원님, 주철현 의원님, 최종인 의원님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은 입장문을 우리 의원님들이 낭독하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윤미향 의원님.
104주년 3.1절을 맞이하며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조속한 사죄와 배상을 촉구한다. 1919년 3월 1일 우리 선조들은 일본 제국주의 침략에 맞서 조선의 독립국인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며 민족 해방투쟁의 횃불을 올렸다. 그러나 그로부터 104년이 지난 지금까지 우리는 안타깝게도 광복과 해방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 독립운동가들이 꿈꿔왔던 평화로운 통일 조국은 아직도 미완의 과제로 남아있으며 78년간 분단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 한일 과거사 문제 해결 및 일본 정부의 사죄와 법적 책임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음으로 인하여 피해자들의 고통은 가중되고 있다. 이에 우리는 104년 전 민족 독립을 위해 몸바친 선조들의 숭고한 삶을 기리며 다음과 같이 우리의 입장을 밝힌다.
일본 정부는 일제 식민지 지배에 대한 반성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비롯한 강제 동원 피해자들에게 공식 사죄와 배상도 하지 않고 있다. 지난해 8월 근로정신대 피해자에게 99엔의 후생연금 탈퇴 수당을 지급하는가 하면 금년 1월에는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해 또다시 추천서를 제출하였다. 군함도 세계유산 등재에 이어 일제강제동원의 역사 은폐 시도를 계속하고 있는 것이다.
일본의 역사 왜곡과 부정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는다. 조선인 강제연행, 강제징용 표현에서 강제라는 단어를 삭제하고 종군 일본군 위안부 표현에 종군 일본군을 삭제한 고교 교과서 검정을 통과시켰다. 나아가 한국이 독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으며 독도는 일본 고유 영토라는 내용의 교과서 기술로 거짓 역사를 교육하며 왜곡된 역사를 계승시키고 있다. 이렇듯 일본 정부는 여전히 침략과 식민 지배의 역사를 감추고 전쟁 범죄에 대한 역사 왜곡을 자행하고 있다. 일본 정부는 일제 강제 동원의 역사를 부정하고 과거 역사를 왜곡하는 모든 행위를 중단해야 한다. 조선에 대한 식민 지배와 전쟁으로 초래한 모든 반인도적 범죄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고 법적 해결을 비롯한 재발 방지 조치를 이행해야 한다. 나아가 일본 정부와 기업은 한국 대법원의 판결에 따라 일제 강제 동원 피해자들에게 신속하게 배상하라.
2. 윤석열 정부는 취임 초부터 맹목적이고 졸속적인 한일 관계 개선에만 몰두하고 있다. 지난 2018년 10월 30일 우리나라 대법원은 일본의 전범 기업에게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을 판결했다. 그러나 일본 기업은 이를 거부하고 오히려 한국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조치로 보복하며 한일 관계 단절을 야기해왔다. 한국 정부는 일본 정부에게 대법원 판결 이행을 요구하고 피해자들을 위한 외교적 보호 조치를 다해야 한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대법원의 특별현금화 명령 연기 의견서를 제출하는 등 정당한 법 집행 절차에 개입하였다. 게다가 한국 기업 모금을 통해서 피해자들에게 배상금을 대신 지급하는 제3자 변제 방식을 해법으로 제시하고 있다. 피해자 중심주의를 저버리고 가해 기업과 일본 정부 입장을 대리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이러한 굴욕적인 대일 외교를 강력히 규탄한다. 윤석열 정부는 일본 정부와 일본 전범 기업의 사죄와 배상 없는 제3자 변제 방식에 따른 강제 동원 해법을 즉각 철회해야 한다. 일본 정부와 일본 기업이 대법원의 판결에 따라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배상을 이행하도록 모든 외교적 노력을 다하라. 2023년 7월 27일 경제민주화와 평화통일을 위한 국민연대 민평련 회원 일동.